사부 선택.
수진과 민우는 복잡한 표정으로 차 안에 앉아 있었다.
해볼래?
민우가 조심스럽게 물었다.
솔직히 말해. 당신 이미 해봤어?
민우는 고개를 저었다.
안 해봤어. 너 없이는 못해.
거짓말.
진짜야. 사장님이 몇 번 초대했는데 계속 거절했어. 근데 우리 관계가 너무 삭막해지는 것 같아서 한 번쯤은.
수진은 한참을 생각했다.
규칙 정하자.
응?
첫째, 서로 눈 앞에서만. 둘째, 감정 개입 금지. 셋째, 언제든 한 명이라도 그만하자고 하면 바로 끝.
민우가 놀란 눈으로 아내를 바라봤다.
진심이야.
모르겠어. 근데 당신 말이 맞아. 우리 남남처럼 살고 있잖아. 차라리,
수진의 목소리가 떨렸다.
차라리 이게 우리를 다시 연결시켜줄지도 몰라.
오부 파국의 시작.
두 달이 지났다. 민우와 수진은 매달 모임에 참석했다. 처음엔 어색하고 죄책감이 들었다. 하지만 점점 익숙해졌다. 집에 돌아와서는 오히려 더 격렬했다. 질투와 흥분이 뒤섞인 밤들.
우리 진짜 이상한 부부네.
수진이 웃었다.
그래도 예전보다 낫지 않아?
확실히 달라졌다. 대화도 많아지고 서로에게 관심도 생겼다. 하지만 세 번째 모임 후 변화가 생겼다. 민우가 매일 핸드폰을 보기 시작했다. 웃으면서.
누구야?
아, 회사 사람. 거짓말이었다. 수진은 알았다. 모임에서 만난 그 여자 은영이었다. 수진도 마찬가지였다. 태수가 자꾸 연락을 했다.
커피 한 잔 어때요? 모임 때만 보기 아깝잖아요.
처음엔 거절했다. 하지만 민우가 은영 생각을 하는 게 느껴졌다. 복수심이 들었다.
좋아요. 내일 봐요.
육 부 무너진 균형.
당신 은영이랑 따로 만났어?
수진이 물었다.
아니, 무슨 소리야.
거짓말.
차에서 그 여자 향수 냄새 났어.
너도 태수 만났잖아. 인스타그램에 올라온 거 봤어.
처음으로 고함이 터졌다.
우리가 정한 규칙이 뭐였어? 눈 앞에서만이라고.
당신이 먼저 깼잖아.
증거 있어?
당신도 증거 없잖아.
그날 밤 두 사람은 각자의 방에서 잤다.
칠 부 폭발.
다음 모임 날 분위기가 이상했다. 몇몇 부부가 보이지 않았다. 그리고 남은 사람들의 얼굴이 어두웠다.
최 변호사 부부가 이혼했대요.
누군가 속삭였다.
김 교수네도요? 부인이 진짜로 빠져버렸대요?
이 검사 아내는 정신과 다니고 있다던데.
민우와 수진은 서로를 바라봤다.
이게 맞나? 우리가 뭘 하고 있는 거지?
나가자.
수진이 말했다.
응.
두 사람은 조용히 라운지를 나왔다.
팔 부 전에.
차는 침묵이었다.
우리 많이 망가졌네.
수진이 울먹였다.
미안해.
나도 미안해.
처음엔 좋았잖아. 우리 가까워진 것 같았는데 착각이었어. 자극은 있었지만 진짜 가까워진 게 아니라 그냥 흥분했던 거야.
민우가 수진의 손을 잡았다.
다시 시작할 수 있을까?
모르겠어. 너무 많이 봤어. 서로의 추한 모습을. 질투하는 모습, 욕망에 무너지는 모습.
그래도 해보자. 우리 원래대로. 아니, 더 나은 우리로.
수진은 대답하지 않았다. 다만 남편의 손을 놓지 않았다.
에필로그. 여섯 개월 후.
민우와 수진은 상담을 받고 있었다. 쉽지 않았다. 밤마다 악몽을 꾸었다. 서로를 의심했다. 사소한 일에도 싸웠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다.
오늘은 어떠셨어요?
상담사가 물었다.
조금 나아진 것 같아요.
수진이 말했다.
드디어 남편 핸드폰 안 뒤지게 됐어요.
저도 아내 스케줄 의심 안 하게 됐어요.
좋아요. 신뢰를 회복하고 계시네요.
차 안에서 민우가 물었다.
우리 이번 주말에 뭐 할까?
집에서 영화 볼까? 치킨 시켜 먹고.
좋아.
평범했다. 지루했다. 하지만 안전했다. 그리고 그게 지금 두 사람에게 필요한 전부였다.
디 서클은 삼 개월 후 경찰에 적발되어 폐쇄되었다. 사십 명의 회원 중 십오 쌍이 이혼했고 나머지는 비밀을 묻었다.